딸기 모찌 만들기. 딸기 8개, 찹쌀가루 200g, 통팥 앙금 적당히, 그리고 설탕 50g, 소금 적당히, 전분가루 적당히. 잠깐만. 오, 350 될 때까지 넣어야 되니까 살살살살 뿌려보세요.
왜?
아주 더 살살. 그렇지, 그렇지. 딱 좋아. 350. 자, 찹쌀가루 200에 설탕 50g을 넣어줬어요. 아주 살살 한 꼬집이니까 살살만 털어주세요. 그 정도? 조금만 더? 응, 조금만 더. 그 정도? 오케이. 모두 가루를 먼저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뜨거운 물을 조금씩 넣어주세요. 한 이 정도? 넣고 섞어봐. 어이, 너무 조금이네. 더 섞어볼까?
응.
잘 봐야 돼. 응. 뜨거운 물은 반드시 조심하세요. 응. 이렇게 어느 정도 비비니까 반죽 농도가 마음에 들게 됐어요. 이 상태에서 전자레인지 돌려줄 거예요. 전자레인지에 1분 살살 닫고 1분 동안 기다려보겠습니다. 1분 뒤에 어떻게 될까요? 1분 정도 돌렸더니 느낌이 이렇게 됐어요. 또 치대줄 거예요. 치대주세요. 자, 아이고, 3번 정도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치대기를 반복했더니 말랑말랑한 찹쌀 반죽 느낌이 됐어요. 문으로 잘라주세요. 둘, 옳지. 찹쌀떡을 8개, 그리고 팥도 8개 했어요.
네.
팥도 8개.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딸기를 준비해서 먼저 팥을 톡톡톡톡톡톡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왜?
어떡해.
알람? 무슨 말이에요? 전혀 모르겠는데. 이렇게 딸기를 감싸듯 테두리, 어차피 이 바닥 부분은 안 보일 거라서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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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톡톡. 자, 뒤집어 보면은 이렇게 너무 꼼꼼하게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둬도 너무너무 맛있지만은 우리 오늘 모찌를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부드럽게 떡을 감싸줄 거예요. 자, 떡은 어딨나요? 여기 있는데 원래는 동글게 밀대로 말라고 했지만 그러면 굳이 어차피 요거를 동글게 감쌀 거기 때문에 요렇게 손으로 펴줘도 충분합니다.
네. 아이고, 강우가 시합인데 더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부드럽지 않으면 전분가루를 좀 더 묻혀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좀 못생긴 면을 딸기에 넣게 <laughs> 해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여기 테두리가 충분히 올라와야지 감싸져요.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오므려주세요. 너무 잘하고 있네요. 오므려주세요. 임강우 씨 말하는 거죠, 당연히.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못생긴 딸기모찌도 완성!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옆에 붙을 것 같으면 가루도 더 섞어주세요. 자, 다음 거는 여기도 비춰줘. 카메라 하고 있어. 자, 우리 삼각김밥 <laughs> 모양 모찌, 동글동글 모찌 벌써 만들었어요. 맛있게 만든 모찌 완성. 어때요? 만드는데 어려웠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맛있어요.
맛있죠? <laughs> 벌써 맛있어요? 네. 그러면은 드디어 콕 집어봐요. 하고 제일까. 어? 와우, 상상했던 딱 그 모양이에요.
뭔가 세모 같지 않아?
네?
모양이 세모 같지 않냐?
맞아요. 세모 같아요. 맛있게 드세요. <gasps>
우와!
맛있어? 응. 그래, 오늘 요리 끝. 딸기 모찌 모찌 뿌이. 잘했어요. <laughs>